안녕하세요, 최인호입니다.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재명은 합니다. 안 시켜도. 안 시켜도 어떤 일을 합니다. 그게 어떤 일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민 배심원단이라는 걸 발족시켰어요. 이 배심원단이 뭘 하느냐? 공약을 살피는 게 아니고 정확히 내용을 읽어보면 공약의 실천 계획의 적정성을 따지고 살피고 감시하는 주민 배심원단을 스스로 만들었어요. 놀라운 일 아닙니까? 스스로 감시자를 옆에 두는 겁니다. 이 사진은 이제 배심원단 회의 장면인데요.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었어요. 스스로 감시자를 시키지도 않았는데 옆에 두다니, 쇼킹하다. 이런 행정가가 있었나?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23일 오후에 경기도청 대회의실에서 첫 회의가 열렸는데 누구의 첫 회의? 주민 배심원단의 첫 회의가 열렸습니다. 주민들이 모여서 공약을 검토하는 게 아니고 공약의 실천 계획을 검토합니다. 얼마나 세밀한 튜닝입니까? 인사말에서 뭐라고 말했냐 하면 이재명 도지사가 공약은 맹세다. 공약 지키는 게 공직자의 제일 중요한 일이다. 이것은 민간 부문에서의 계약 조건보다 더 중요한 맹세다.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그 맹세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그냥 마음만 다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주권자들이 직접 참여하고 감시하고 격려하는 게 필요하다. 그래서 잘 감시해 주세요. 잘 참여해 주세요. 이렇게 부탁말을 인사말로 한 거죠. 공약을 그냥 따져보는 게 아니고 공약을 실천하는 자세한 <laughs> 계획까지 따져보게 한다. 이게 실천 가능성, 성공 가능성, 실현 가능성을 모두 높이는 거라고 느껴집니다. 그래서 배심원단에서 불러요. 누구를? 실국 담당자들을 불러서 의견을 수렴합니다. 그것을 들어보고 분임별로 분과별로 토의를 해가지고 이 실천 계획, how, 작전 계획에 대해서 최종 승인 여부를 주민들이, 유권자들이, 배심원단이 검토한다고 합니다. 계획을 검토해야지 막연하게 OX, all or nothing, 성공하면 성공하는 거고 실패하면 실패하는 거고 이렇게 도박적으로 일을 전개하는 게 아니라 그 중간의 계획과 방법을 검토하기 때문에 성공 가능성, 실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이죠. 그렇게 해서 취임 100일 되는 10월 8일에 민선 7기 공약 실천 계획서를 일방적으로 행정처에서 행정부에서 행정가들이 만들어서 확정 발표하는 게 아니라 주민이 참여해서 검토한 이후에 함께 책임을 지고 확정 발표한다.
이게 진짜 행정이 아닌가 싶습니다. 더군다나 이 배심원단의 구성을 보면 신뢰가 팍팍 올라갑니다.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, 약간 정치적인 사람, 뭔가 뭐 자기 지지자들 이렇게 모은 게 아니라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다른 기관에 의뢰한 거죠. 거기서 19세 이상 경기도민 중 성별, 연령별, 직업별, 인구 비례에 따른 무작위 추첨을 해가지고 최종 선발을 했습니다. 따라서 원래부터 나 이재명 좋아 뭐 이런 사람들이 포함될 이유가 없는 것이죠. 그래서 객관적이고 공정한 배심원단 구성을 이 배심원단 구성 방법부터 신뢰가 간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쭉 이런 배심원단이 감시와 참여의 역할을 하게 되었다. 정말 신선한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이재명은 합니다. 안 시켜도.